우리 쿠쿠 승리. 만났어?
미안.
어머, 귀여워. 이제 좀 뭔가 두려움이 없어진 것 같지 않아?
음, 초딩의 모습. 이제 꼬리가 많이 올라갔어.
그치? 희망이 없다가 뭔가 살아난 것 같아.
음.
어, <laughs> 뭐야, 귀여워.
Ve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얘 맘스터치인가요?
암스타치. 가까이 놔볼까?
응.
자기야? 신경 안 쓰는데.
이제 거기까지만 나와.
음. 조금 더 오래 있어.
그래, 쿠쿠가 누나니까 다가와줘.
신경 다 쓰는데? 아, 진짜 개웃겨.
아니야, 쿠쿠는 좀 인지한 것 같긴 해.
응.
그러네.
응.
슬슬 보네.
왜냐면은 제가 다 먹어가지고 보는 것 같아. 내 생각.
그래서 원래 다 먹기 전에 떼어주는 거긴 하거든?
어.
떼어줄까?
이제 떼어줘.
예, 오늘 저녁까지만 이렇게 세 번 하고 그 다음에 한번 합사 시도해보자. 이제 끝?
끝.
어, 쿠쿠 내보내줘.
줘, 줘, 줘. 주세요.
같이 가. 쿠쿠 내보내줘.
나 이렇게 해서 올 거야.
응.
저거 봐, 뺏어 먹을라.
됐어, 됐어? 쿠쿠야, 쿠쿠야. 야, 저거 요술봉 좀 줘봐. 아, 이제 동생 만나러 가자. 동생 만나러 가자. 이번에 한번 같이 놀아볼까나? 아, 뭐야. 둘이 찍지도 않네.
인사해요.
인사해주세요. 서로 인사해주세요. 파악했어.
됐어? 쿠쿠가?
맙소사.
파악했어. 놀아줄까? 좀만 기다려.
음, 쿠쿠 얼굴을 찍고 싶어. 가끔.
야. 어, 얘도 코 실룩실룩하는 거 봤어? 흑당이도 코 실룩실룩거려.
응, 갔는데?
누나 좀 너무 무서워?
어, 쪼꼬미. 아휴, 아주 맹수네, 맹수.
사자세요.
<laughs> 맹수 남셨어. 어, 코코는 계속 지켜본다.
응.
이거 무슨 시그널이지?
이게 원래 지 거였잖아.
아, 아, 어, 무서워.
그러, 그러네.
코코 표정 어때? 자기야?
걔 썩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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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그걸. <laughs> 기분 나빴어?
기분 나.
아, 귀여워.
인간님들이 더 웃김. 오빠 포기, 포기 선언.
어. 우리 이름 통과자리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장난 없구만.
응, 누나 둥쌀에
<laughs> 어떻게 멀쩡하게.
누나가 아주 승질이.
멀쩡해. 승질머리가 엄청 많다.
응. 친해지고 싶은데 우리 흑당이는.
신공해줘.